이번 시간에는 장대 양봉이 나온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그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종목처럼 평소에 거래도 없고요, 일정한 구간에서 횡보하던 주식이 갑자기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장중에 20%가 넘어가는 강한 상승이 나왔다는 것은 이날 분명히 좋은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매수세가 몰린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관점으로는 이렇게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온 종목이 하루 이틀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이날 좋은 재료가 나왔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눌림목에서 매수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대 양봉 이후에는 2, 3일 정도 눌림목 공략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그 이상 시간이 지나면은 사람들로부터 잊혀지게 됩니다. 매일같이 새로운 뉴스가 나오고요. 매일같이 새로운 종목들이 주식시장에서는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단기 관점으로 매매하는 사람들은 새로운 곳으로 계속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장대 양봉 이후에 2, 3일 정도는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변동성이 크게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그 이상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지면서 거래량이 줄면서 주가가 흘러내리는 경우가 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간이 지나고 사람들로부터의 관심이 멀어졌는데 주가가 빠지지 않고서 야금야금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종목의 거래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거래가 줄죠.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진 겁니다. 이날만 뉴스가 나오면서 강한 수급이 들어온 거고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잊혀진 거죠. 근데 주가를 보시면 주가가 빠지지 않고서 야금야금 올라가죠. 이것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면은 매수세가 급감했는데 매도세는 더 많이 줄은 겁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이날 매수했던 매수 세력들, 초반에는 차익 매물이 일부 나왔지만 이후에는 매도 물량을 거의 내놓지 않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은 매수세에도 주가가 조금씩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좋은 뉴스와 함께 매수했던 사람들이 팔지 않고 있다는 것은 이 재료가 추후에 더 기대할 만한 무언가가 있는 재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이 이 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을 때, 이날이죠. 이 대량거래 장대 양봉의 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게 되면은 향후에 새로운 시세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꽤 있다는 것입니다. 재료의 기대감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또 추가 상승이 잘 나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종목도 보게 되면은 이 한전산업은 평소에 거래량이 없습니다. 거래 없이 흘러내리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장중에 20%에 근접하는 강한 상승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종목이 하루 이틀 그 이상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졌는데 그걸 거래량으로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주가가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야금야금 올라가죠. 그러다가 이 대량 거래를 수반한 양봉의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여기서 공략을 하게 되면은 이후에 새로운 시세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꽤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종목은 운이 좋게 바로 급등이 나온 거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평소에 거래가 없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전혀 관심을 받지 못하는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이 어느 날 갑자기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장중에 20%가 넘어가는 강한 상승이 나옵니다. 거래량이 2만 프로가 넘게 증가를 했죠. 이날 좋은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평소 대비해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온 거고요. 이런 종목이 주가가 눌리지 않고서 야금야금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다는 것이고요. 향후에 이 대량 거래 양봉의 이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여기서 공략을 하게 되면은 물론 빠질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다음날 이 종목은 또 운이 좋게 상한가가 만들어졌죠. 제가 주식하면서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패턴이라는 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잘 맞을 때도 있고요. 물론 잘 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일정한 비중으로 매수 매도를 반복을 하게 되면은 계좌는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